안녕하세요, 호지입니다. 오늘은 에어랩으로 머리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지금 막 머리를 감고 나와가지고 수분이 한 사십, 오십 퍼센트 정도 있는 상태입니다. 원래 에어랩은 이렇게 수분이 조금 있을 때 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 수분이 남아있을 때 지금 머리를 한번 해볼게요. 보다시피 지금 앞머리도 다 축축 처져 있고 내추럴한 그런 상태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고! 우선 앞머리는 헤어롤로 말아줍니다. 다른 것도 그냥 에어랩만으로 해도 되는데 그래도 이걸로 말아주는 게 저는 가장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말아주고 이렇게 해서 우선 헤어롤을 말아줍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머리는 이렇게 말아주고요. 그다음 오늘 제가 사용할 툴은 총 네 가지, 이렇게 네 개입니다. 이거는 사십 밀리미터 굵은 배럴이고요. 얘는 삼십 밀리미터 좀 얇은 배럴입니다. 이게 보통 에어랩을 구매하면 가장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게 이 삼십 밀리미터 배럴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에어랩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, 저는 이 사십 밀리미터 배럴을 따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이게 굵은 컬을 말 때는 되게 편하거든요. 굵은 컬을 말 때는 이걸 쓰고, 좀 앞머리 같은데 옆머리 이런 데 좀 더 디테일한, 어, 컬을 넣어야 된다 하면 삼십 밀리미터 배럴을 쓰는 게 좋습니다. 비교해보면 이렇게 확연히 굵기 차이가 비교가 되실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해볼게요. 가장 중요한, 저는 오늘 아웃 컬로 말 건데, 어, 이렇게 보면은 배럴에 방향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, 화살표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에 따라서 아웃 컬이 되는지 in curl이 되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쉽게 그냥 거울을 보고 이거를 옆에 딱 댑니다. 그러면 이거 지금 아웃 컬 방향이죠. 바깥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아웃 컬. 이렇게 해서 사용하게 되면 아웃 컬이 되고요. 반대로 이렇게 하면 화살표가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in curl이 됩니다.
저는 아웃 컬러 말 거기 때문에 이건 이쪽에 사용하고 반대편 거는 이쪽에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. 저는 섹션도 나누지 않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데 여, 이 앞쪽 머리가 제일 많이 보이기 때문에 중요하고 거기를 먼저 말아줍니다. 보이시죠? 이걸 한 번 더 돌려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아주면 지금 땡글땡글한 컬이 완성이 됐어요. 제일 중요한 게 에어랩 할 때 콜드 샷이거든요. 앞에 보면 이게 콜드 샷 버튼이에요. 그래서 이걸 위로 올려주면 그 시간만큼 찬바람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걸 콜드 샷이라고 하는데 그 콜드 샷을 꼭 해주셔야 뭐 한 삼, 사 초 뜨거운 바람 했으면 그만큼 또 삼 초 정도 더 콜드 샷을 해주시면 이제 머리, 머리가 고정이 됩니다. 반대편 더 이어서 해볼게요. 저는 층이, 머리에 층이 좀 나 있기 때문에 두꺼운 부분만 좀 해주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또 컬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그리고 좀 이렇게 해주고 해주고 이렇게 두꺼운 부분이 컬이 생겼죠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안쪽, 아래쪽 부분은 그냥 핫도그 말듯이 말아줄게요. 안쪽 머리를 빼서 이렇게 잡아주고
중간중간에 콜드 샷을 넣어주시고요.
하면 이렇게 말린 게 보이시죠? 그러면 빼면 자연스럽게 컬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볼륨감을 조금 더 주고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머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 중간에 진짜 얇게 조금만 잡아서 가장 위쪽 머리 있잖아요. 가장 잘 보이는 곳, 거기를 한 번씩 더 말아줘요. 이렇게 하고 났어요. 차이가 명확히 보이시죠? 이쪽은 안 한 쪽, 이쪽은 하는 쪽, 이쪽도 똑같이 그럼 말아줄게요. 엄청 간단하죠? 이번에는 반대편, 반대편 배럴로 말아줍니다. 그래야 이게 아웃컬이 되니까. 하고 이렇게 해서 양쪽 다 자연스러운 굵은 컬 웨이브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옆머리가 남았죠. 이거를 이제 빼고 옆머리를 말아줄게요. 음, 음. 이 롤만 빼도 이렇게 컬이 살긴 하거든요. 근데 뭔가 조금 아쉽다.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서 조금 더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으면 좋겠거든요. 그 부분을 이 삼십 배럴로 해볼게요. 이거를 좀 이 정도만 잡고 끝에만, 끝에만 말아줄게요. 한 여기까지만 말면 되거든요. 여기서 이만큼.
이제 말렸죠. 말렸고 이쪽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연결되는 부분만 좀 같이 해줄게요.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. 아니, 이거는 뭐지? <laughs> 에어랩을 이렇게 하자마자는 조금 그 컬이 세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다른 브러쉬로 한번 풀어줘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하고 나가요. 나가고 손으로 풀어주거나 이렇게 손으로, 손으로 풀어주거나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풀리거든요. 그럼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서 그냥 이러고 저는 출-, 출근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다이슨 에어랩으로 내추럴한 컬 만들기 완성! 이렇게. 그럼 여러분들도 에어랩으로 머리 예쁘게 해보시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!